명말만 소리설 한 분이 그게 다가 아니야.
명령만 따랐을 뿐이라던 그 말, 법정에선 그렇게 통하지 않았다. 그날 법정. 윤석열과 곽종근이 마주 앉았다. 하나는 전 대통령, 다른 하나는 전 공수부대 사령관. 둘 사이엔 계엄의 그 밤, 그리고 한 통의 비화폰 통화가 걸려 있었다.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라. 그 말이 진짜였는가, 허구였는가. 모두가 숨을 죽였다. 윤석열 측은 단호했다. 그런 명령, 내 입에서 나간 적 없다. 곽종근 측은 맞섰다. 나는 명령을 받았고 즉시 이행했다. 그러나 타임라인은 뒤엉켰다. 윤은 십 분 뒤 명령했다고 했고, 곽은 십 분 전에 이미 움직였다고 했다. 선 명령 후 보고인가, 보고 후 명령인가. 그 십 분이 계엄의 진실을 가른다. 압수된 비화폰 통화 내역이 법정에 올랐다. 그 안엔 누가 무엇을 지시했는지가 녹음돼 있었다. 국회 확보란 단어, 레이저건이란 단서, 그리고 인원을 끄집어내라. 문제는 그 단어 하나다. 인원인가, 의원인가. 한 글자 차이가 명령을 살인으로 혹은 보고로 바꾼다. 곽은 말했다. 나는 충성했다. 윤은 말했다. 나는 지시한 적 없다. 둘 다 진심일 수 있다. 그리고 둘 다 거짓일 수 있다. 군의 충성은 때로 명령 이전의 욕망이 되고, 권력자의 침묵은 책임 이후의 피난처가 된다. 법정의 공기는 싸늘했다. 마이크 하나가 숨소리 하나까지 기록했다. 명령만 따랐다는 그 말. 언제부터 면죄부가 됐을까? 충성과 책임, 보고와 명령, 사람과 권력. 이제 법정은 그 경계선을 묻고 있다. 누가 지시했고, 누가 움직였는가? 그 십 분의 진실이 역사를 바꿀 수 있을까? 그리고 우리는 그날의 명령이 누구의 목소리였는지 끝내 들어야 한다.
명말만 소리설 한 분.